안녕하세요. 할렐루야. 안녕하세요. 할렐루야. 저는 한국에서 온김건대 목사입니다. 사 루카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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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 Ay, sabi niya, sa kayo lahat? Si Pastor Wim Bintay, mula sa Korea, kinagagalan mo kayong makilala. Amen. 여러분 하나님의 것에 탐방하면서 필리핀 1교회부터 5교회까지 탐방을 했는데 너무너무 하나님이 죽었게 사랑한 걸느겠습니다가을드은 사람의 도합니다 대전서이 놀랐어요. 누가는 어떤 사람일까요? <laughs> 누가는 의사이면서 다음 사도를 선교에서 지에서 도왔던 분입니다. <laughs> 그런 누가가 사교 이야기를 왜했었을까요 그건 바로 성령님께서 감동을 주셔서 기록한 책입니다. 그리고 누가뿐만 아니라 성경의주보을 저자 썼는데 사도행전과 누가복음을 썼습니다. 그리고 대오미로라는 분에게 편지편지한 편기, 내용입니다. 에

그리 o n t like it. Some o 기 the way, one of the c o s i d 이 밖에처럼 잘 불러갑니다. Ososuri natin mula sa Genesis 1 1 하나님께서, 네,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laughs> 그러기 우리는 성경을 배우며 묵상해야 하는 것입니다. <laughs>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누가 보면 누가가 사도행전과 함께 대오빌로에게 편 이라고 했죠. 아에오사이야기는 그 간단합니다. 사켈오는자였고세리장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 변화된 삶을 이야기입니다. 사는사 세자는 세금을 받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부자였고 권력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모르던 사케 어른 모두 다에게 예수님이야기를 듣고 예수님을 만나겠다고 생각하면서 있었습니다. 사카냐. 이나개는 예수님이 제인들의 친구가 되어 주시고 영자를 돌쳐 주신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나레니 삭개나 예수 의 대비가나 마살라나타나마나사그신의 역사 배경을 보면 이스라엘 로마의 식민지에 살고 있을 때 세리는 인제국을 받던 시대입니다. 올사사나랑 아랑 사이사양바모는팔라우이스라엘진노토리이 콜로니아 나 로마. 나타마이에 진노토리 마마카살사 내국로 같은 것을 받았습니다. 나디나트나파에그 시대는 세리는 이스라엘 사람들의 세금을 많이 거둬서 일부는 로마에 주고 나머지는 자기가 가져기때문입니다그 t o ay d i n a d a l 사 ng mga mananing nang mga buwis, may mga n a k o l e 대상이었습니다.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군가가 예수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생각하 문제가 있습니다 <놀람> 우리들은 복음을 전할 때 누군가는 전하고 누군가는 안 전하는 이 차별된 복음을 전해서는 안됩니다 <놀람> 예수은마만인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복음을 전할 때 예수님 말씀들을 전하고 있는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다시빈 공간 로로 들어가서 오 오신다는 말을 듣고 예수님을 만나려고 아이고, 갔습니다. 그런데 키가 적고요 목사님처럼 키가 적고 뭐 사람이 너무 많아서 예수님을 볼 수가 없었습니다. 키가 크다면 남들보다 키가 크다면 아니면 빨리 까다면예수님을볼수있었겠죠요 우리가 무슨 일을 하려면 먼저 기다리며 빨리 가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작정을 포기하지 않고 어떻게 하면 예수를 만날수 있을까? 주의를 한번 돌아습니다 나무 위에 올라가면 되겠다는 생각에 그 생각을 들어서 나무에, 나무 위에 올라갔습니다. 한나무마아세에 나무에 올라간다는 것은 자기의 모든 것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가 나무에 올라가는 사람은 어른이 아니라 대부분 어린아이, 어린아이가 위험하기도 합니다. 한번 앞에 덮어놓으니까 나가서 기다려가는 문을 다자 임대인은 마음부터 던져. 아직도 이마방 아니 그래서 사태와 같은 사회적 지 권력이 있는 사람 올라가면 놀림거리가 되어서 올라가지 않습니다.

삭개오는 나무에 올라가 예수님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낯 삭개요, 안보녀, 안타탄, 단독, 니아스 우리도 삭개오처럼 예수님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기대하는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아네. 예수님께서는 나무에 올라간 삭개오를 보았습니다. 삭개 사개오은 빨리 내려오라. 예수님의 명령하셨습니다 나는 예수께서 요무아가 그리고는 예수님께서 사개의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머물렀습니다. 나시예수로만리 사마이 개 많은 사람 이왜저 죄인의 집으로 죄장의 집으로 가느냐고 물었을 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말아사바이이시아스나와 그리하여 삼교오는 구원을 받고 회개하며 자기 집에 예수님을 모시고 들어갔습니다. 자기의 재산의 반을 가난한 사람을 위해서 주겠다고 약속했더 토색한 일이 있으면 내 배로 죽였다고 예수님과 약속을 했습니다. 우리 사지아타라비가가마가사아바바이스코받는 사람은 그냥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항상 떠는 앞에 다다니다받는 사람들은 너무 그 은혜에 감사하고 그동안에 지은 채 너무 힘들어운 몸으로 둘발을 울면 얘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영원한 이야나사나 우리의 해결 이런 변화된 해결를 예수님은 논하십니다 네. 우리가 기도만 말로만 하는 회개야가 아니라 진정한 회개야입니다. 아 있는 스는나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런즉 모든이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지전물이라 이전것을 지나가 있도록 새것이 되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멘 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